여러분, 드디어 비트코인이 축제를 시작했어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며칠 전부터 말씀을 계속 드렸잖아요. 뭐 주사위는 굴러갔지만 아직 시작은 아니다. 자, 이런 언급을 드렸었는데 이제부터 그 시작이 이렇게 오고 있어요. 그 분위기에 맞춰서 우리 시바이누도 이 분위기가 너무 좋긴 한데 사실 대장이 상승을 하면서 우리 알트코인들이 이렇게 쭉 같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에 맞춰서 우리의 이 시바이누도 자, 이렇게 지금 분위기가 좋기는 한데 지금 대장이 상승을 하면서 우리 알트코인들도 같이 올라주고 있잖아요. 과연 이 시바이누의 상승이 그냥 단지 버블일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이제 이 비트코인이랑 시바이누가 시작이 된 거예요. 자, 이번 불장 무조건 돈 벌어야 된다라는 분들은 꼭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이번에 이 시바이누가 일 달러 이상 갈 수밖에 없는 이유 바로 알려드릴게요. 우선 시바이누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 대장부터 좀 봐야겠죠. 자, 이 대장인 비트코인, 이걸 보는 이유가 뭐냐면 사실 대장을 본다는 거는 물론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대장이 오르면 그 시장도 따라서 올라가는 거고 반대로 간다면 또 하락을 주기 때문에 이 대장을 꾸준히 체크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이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길을 찾아주고 있는 이 지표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핵심이고 집중해서 봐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먼저 고점 랠리가 있었지만 김프를 보시면 한 오 퍼센트대에서 다 이렇게 머물고 있잖아요. 자, 과거에 우리 불장에서 뭐 모두가 수익 보고 뭘 사도 수익 봤던 그 시장에서는 이 김프가 기본 십 퍼센트 이상이 됐거든요. 한 이십 퍼센트까지도 된다라고 감안을 했을 때 지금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아직까지는 과열, 그러니까 버블 구간이 아니라는 것을 데이터상으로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이 강세 사이클의 초반이라고 할 수 있는 신규 자본 유입, 이 신규 투자자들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걸로 알 수 있죠. 이제 강세장에 진입하고 있는 그 문턱에 우리는 섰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이 사람 톰리잖아요. 자, 이 톰리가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은 일억 오천까지 갈 거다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그 이야기에 맞춰서 무섭게 비트코인은 또 연고점을 갱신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달러가 세계 기축통화잖아요. 그런데 지금 과거 역사를 봤을 때 지금까지 이 화폐 가치가 구십 퍼센트 이상 하락은 했지만 반면에 비트코인은 가치가 이 수만 프로 올랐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이 마지막일 수도 있는 불장, 이 기회에서 두 손 놓고 여러분들이 그냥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이제 과연 어떤 섹터로 어떤 새로운 부자들이 나올지, 그리고 그 부자가 내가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이거 보시면 전 세계 기업 시총 순위예요. 뭐 여기서 조금씩 변동성은 있겠지만 한번 보신다면, 자, 마이크로소프트가 사천조, 애플 삼천칠백조 뭐 이렇게 쭉 있고요. 오 위에 아마존닷컴이 이천사백조, 구글이 자, 육 위네요. 이천삼백조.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나라 기업 삼성전자가 이십구 위로 사백삼십이조예요. 자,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시총이 이렇게 되잖아요. 천육백사십조거든요. 자, 이렇게 쭉 오르면서 무려 세계 기업의 칠 위랑 맞먹는 시총이 있죠. 자, 이번 불장으로 인해서 여기 비트코인이 한 탑쓰리 정도까지만 들어도 지금 우리가 뭐 한 일억 정도까지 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거는 일억이 문제가 아니에요. 이렇게 된다면 그냥 세계 일 위 자리도 노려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숨 쉴 틈도 없이 막 올라주고 있잖아요. 이런 지금 비트코인을 본다면 이 코인 시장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제가 왜 이 시바이누가 일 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냐면, 자, 올해 주목해야 할 암호화폐 트렌드가 바로 이 밈코인, 그리고 에이아이, 디파이, 그리고 뭐 메타버스 게이밍, 엔에프티 이렇게 다양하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과연 어디에 방향성을 둬야 될까요? 바로 많이 오르고 많이 벌게 해주는 코인, 그 섹터에 움직여야 되는 거고, 거기서 이번 불장에서 돈을 아주 많이 벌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시바이누 정말 핫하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시바이누는 밈코인이자 웹쓰리이자 게이밍, 그리고 엔에프티까지. 자, 우리가 아까 봤던 그 트렌드에 언급됐던 카테고리에서 무려 네 가지나 겹치는 코인이에요. 자, 먼저 밈코인이죠. 우리 비트코인이 올라가면서 밈코인인 시바이누도 그렇고 도지코인도 그렇고 이 페페, 너무 많은 밈코인들이 다른 알트코인 그 이상의 상승을 줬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페페는 일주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큰 상승을 줬죠. 대장이랑 일반 알트코인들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오를 때 우리 밈코인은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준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미 이렇게 많이 오른 이 페페 투자를 하기에는 솔직히 이 페페가 개구리를 따온 그 이유만으로도 오른 코인이기도 하고, 사실 이 시장의 영향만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버블일 가능성이 조금 크죠. 자, 그렇다는 거는 이 위험성이 있는 밈코인, 자, 투자를 하실 때 정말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돈도 시간도 지금 당장에는 너무나도 소중하니까 물리면 안 되잖아요. 자, 그리고 웹쓰리, 이 시바이누는 밈코인인 동시에 웹쓰리, 이 인터넷 도메인인 점 시바를 출시해서 시바리움 프로젝트라던가 이런 생태계 확장을 할 수 있는 자, 그런 미래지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요즘 뜨는 섹터 중에 하나가 뭐예요? 바로 에이아이죠. 저도 에이아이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게 단면적으로만 봤을 때는 이 웹쓰리랑 이 에이아이랑 이 인공지능 기술이잖아요. 서로 다른 분야 같지만 이게 상호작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이 포인트가 정말 중요하죠. 먼저 웹쓰리는 뭐 블록체인이나 분산 원장 기술, 그리고 뭐 스마트 계약 이런 것들을 활용해가지고 이제 탈중앙화된 그 환경을 제공하는 건데, 자, 이 환경이 만들어지는 데에는 이 데이터, 어쩔 수 없이 데이터가 이 에이아이에 의해서 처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야만 당연히 새로운 서비스를 계속해서 창출을 할 수 있겠죠. 뿐만 아니라 이 웹쓰리 환경이 보안이 생명이잖아요. 이 보안이 생명인 이 기술은 에이아이로 대응을 해야겠죠. 어, 예를 들어서 비정상적인 거래 패턴을 좀 식별을 해가지고 해킹 시도를 막는다거나 이런 신뢰성이나 안정성 이런 걸 모두 높여야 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음성인식, 기계학습 뭐 이런 모든 기술이 사실 전부 에이아이랑 이렇게 상호작용이 되어야 하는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의 웹쓰리랑 에이아이는 연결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진짜 에이아이 정말 뜨고 있잖아요. 이 시바이누도 웹쓰리랑 에이아이 이 섹터 안에 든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시바이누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또 유명하죠. 뭐 미국이나 인도 이 인기가 몰릴 수밖에 없는 거고요. 최근에 또 이렇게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프로젝트, 자, 어떤 걸 시행했었나요? 바로 이 엔에프티예요. 자, 이 엔에프티가 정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 시바이누 코인은 정말 좋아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밥이나 커피를 산다거나 이 물건을 살 수는 없잖아요. 근데 요 엔에프티를 통해서 이 시바이누 생태계 안에서 아이템이나 그림 이런 걸 사고 팔 수 있는 그런 실질적인 사용을 할 수 있는 화폐가 된다는 거예요. 자, 실질적인 사용을 하게 되면 그 코인의 가치는 더 올라갈 것이고 심지어 이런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섹터를 모두 아우르는 이 시바이누는요, 당연히 이 불장에서 충분한 상승을 보여줄 거라고 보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실질적인 화폐에 사용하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요 엔에프티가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 커뮤니티에 이게 또 집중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그만큼 엔에프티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아이템인 거는 여러분들도 이제 체감하셨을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시바이누랑 엔에프티의 프로젝트 같은 걸 좀 찾아보다가 진짜 좀 대박인 걸 하나 찾아가지고 보여드리려고 들고 왔거든요. 이게 작년 구월 달에 우리 엔에프티가 한때 또 유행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시바이누를 좀 다루다 보니까 그게 다시 생각이 나서 여기 들어가 봤어요. 여기서도 이 시바이누 언급을 해주고 있는데, 근데 지금 좀 생각을 해보니까 소름 돋기도 하고요. 이걸 놓친 제가 조금 바보 같기도 하고 아쉽기도 해서 자, 여러분들한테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보고 계신 사이트인데 이게 웰컴 갤러리 이런 식으로 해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사진이나 뭐 그림들 이런 걸 전시해놓고 팔고 그런 사이트라고 생각하면서 제가 둘러봤었어요. 그래서 둘러보면 이런 그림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그림에 좀 이렇게 허점들 같은 게 좀 보이더라고요. 같이 한번 볼게요. 이게 그림이 쭉 보이시는데 이게 보면 잠시만요. 네, 이렇게 보이시죠? 사이트를 만들 때 대충 만든 거지 여기 타이틀에 뭐 어쩌고 하면서 타이틀을 입력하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저는 처음에 이게 그냥 일하는 사람이 그냥 일을 못하는 사람인가 하고 그냥 이렇게 넘어갔죠. 근데 이거를 좀 보시면요. 그러니까 갤러리 소개가 이렇게 좀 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뭐 어떻게 알게 되었나요? 뭐 갤러리에 오신 걸 환영한다. 근데 이게 좀 이상한 게 그러니까 어떻게 알았든 갤러리에 오신 것을 환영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게 하면서 기본적으로 갤러리 소개가 쭉 있는데 삼십 년 된 온라인 갤러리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온라인에서 그림을 팔고 있다 이런 소개죠. 근데 인사말이 조금 이상한 게 그냥 일반적이지 않잖아요. 왜 우리가 뭘 운영을 할 때 네가 어떻게 알았든 들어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는 좀 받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이 엔에프티를 좀 보고 싶어서 문의를 넣으려고 했는데 이게 지금 아무리 쳐도 아무것도 되지도 않고 이게 아무리 눌러도 되지가 않아요. 이게 아무것도 안 돼요. 여기서 그냥 끝나버려서 저는 이게 그냥 일하는 사람이 일을 못해서 사이트를 이렇게 만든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문 닫은 갤러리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사이트 보시면 그 아래쪽에 이제 사이트가 언제 만들었는지 볼 수 있잖아요. 이 밑에 좀 보이시나요? 잠시만요. 이렇게 확대를 하면 여기 밑에 보이시죠? 근데 분명히 아까 삼십 년 된 온라인 갤러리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 갤러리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천구 년에 만들어졌어요. 이 이천구 년에 만들어졌다는 거는 삼십 년이 안 됐다는 거죠. 그리고 또 웃긴 게 by 사토시 나카모토 그리고 by the face behind Bitcoin 이렇게 되어 있는데 좀 이상하죠? 그러니까 이런 갤러리랑 사토시는 비트코인의 창시자라고, 그러니까 별명이 비트코인 뒤에서 숨겨진 얼굴이라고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거랑 이 갤러리랑 무슨 상관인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눌러봤더니 네트워크가 정말 상당히 좋았었거든요. 네트워크 오류가 났다는 그런 문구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혼자 좀 무서워가지고 다른 분들이랑 이거를 좀 같이 찾아보기 시작한 거죠. 근데 이제 직원분들도 이게 일반적이지 않고 좀 기괴하다라고 같이 느꼈었던 거거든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제가 이걸 보다가 뭐 네트워크가 안 좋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때 당시에 인터넷도 정말 잘 됐었고요. 근데 이 가면 보이시죠? 근데 이 가면 사진 너무 눈에 띄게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눌러봤더니 그러니까 그때부터 다른 사이트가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또 누르라고 해가지고 제가 지금도 누르고 있는데 아무것도 변함도 없고요. 비트코인이랑 관련된 사이트는 맞아요. 왜냐면 사토시가 또 비트코인의 창시자라고 유명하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알려진 대로 사토시의 별명도 적혀 있고 뭐 월렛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는 제 생각에는 지갑 주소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이쪽으로 지갑 주소로 뭔가 옮겼다, 지갑의 이동 주소 이런 것 같은데 정확하게는 사실 뭔진 모르겠지만 이 아래쪽 문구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확대를 조금 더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좀 보이시나요? 제가 아무래도 우리가 코인 관련된 일을 하다 보니까 이게 되게 신기하고 재밌게 좀 와닿았어요. 그러니까 일단 피니 십 비트 뭐 이천구 년 일월 십이일 뭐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랑 관련된 거니까 제가 비트코인 피니 뭐 십 비트 이런 식으로 검색을 또 했었어요. 자, 보이시나요? 지금 이 피니라는 사람이 이천구 년 일월 십이일에 이 피니라는 사람한테 이제 십 비트코인, 이 십 비트코인을 이 비트코인 창시자 사토시가 최초의 비트코인 거래를 한 사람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최초로 비트코인을 받게 된 사람이 이 피니였던 거죠. 그리고 좀 볼 게 많아서 대충 좀 뒤에는 보고 빨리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다시 보시면 또 십일 년도에 비트코인이 뭐 삼십 달러까지 오른다라는 이제 또 언급이 있고요. 이제 십사 년도에 대규모의 이동으로 천 달러까지 간다 이런 내용이 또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는 그냥 딱딱 맞아 떨어지니까 그냥 비트코인에 대한 설명을 좀 써놨다라고 생각을 했다가 여기서 조금 이상하게 느껴졌었던 게 뭐냐면 이천십칠 년이랑 이천십팔 년 그 사이에 이제 만 사천 달러가 갈 거다라고 이제 써져 있거든요. 근데 우리 비트코인 얼마나 갔어요? 이만 달러나 급등을 했었었잖아요. 그리고 여기 밑에도 보시게 되면 자, 여기 이때 십구 년도에 자, 제이의 사스가 나와서 사만 달러까지 폭등을 한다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 자, 두 번째 사스면 우리 코로나죠. 일반적으로 제이의 사스 뭐 이런 식으로 안 하고 우리는 코로나 이런 식으로 썼을 거예요. 그게 일반적이니까요. 이렇게 썼을 텐데 좀 느낌이 예측을 하거나 추측을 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때 사만 달러까지 간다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십일 년도에 사만 달러가 아니라 육만 달러까지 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예측을 했다고 우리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아니면 좀 이게 예언자처럼 예언을 하고 있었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저희는 여기서 이제 또 파인 이렇게 돼 있으니까 끝났다고 생각하고 봤는데 다시 이렇게 갤러리로 돌아오더라고요. 근데 좀 이상했던 게, 자, 보실게요.
자, 이게 되게 되게 많거든요. 이게 좀 보시면 그냥 누가 봐도 일반적인 갤러리가 아닌 게, 그러니까 이게 공포영화 같은 데서 왜 선택하지 말라고 하면 되게 건드리고 싶고 더 하고 싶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하지 말라니까 저희도 막 하고 싶은 거예요. 일단은 너무 많아서 좀 몇 개만 보여드리면, 잠시만요. 자, 이 글을 좀 확대를 했는데 이 글을 보면 이십일 년 사월 칠일이거든요. 이게 지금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일본어는 지금 좀 뭐 같이 번역을 해야 되니까 제가 번역기랑 같이 하면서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제가 번역기를 옆에 켰고요. 같이 좀 복사를 해가지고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게헤나를 축하한다. 소셜미디어 테스트에 뭐 참신함을 선보일 거고 어떤 셀럽이 이렇게 만들 거고 이번이 처음이다. 하루 이틀 안에 될 것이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대충 눈치채셨나요? 못 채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제가 같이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지금 이거 도지코인 관련한 그 그래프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 말대로 도지코인은 이 이후부터 오르기 시작한 게 맞아요. 이십일 년 사월 칠일 이 날짜 보이시죠? 네, 이 사람이 글 쓴 거랑 똑같은데 이때는 아직 오르기 전이에요. 이 뒤에 조금 잘 보시면 그러니까 횡보가 좀 있었죠. 네, 이때 횡보가 좀 있었는데, 자, 이제 이게 도지코인의 시작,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에스엔에스에 도지코인에 대해서 밝혀서 올라갔잖아요. 이게 밈코인의 또 처음이었거든요. 이미 도지코인이 어떤 셀럽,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라고 직접적으로 언급은 안 돼 있지만 이 셀럽 때문에 도지코인이 오를 거다, 이런 식으로 예언을 했다는 거죠. 자, 그것뿐만이 아니고요. 이거 한번 보실게요. 자, 이거를 좀 보시면, 자, 엑시 인피니트. 자, 이 글을 쓴 거는 지금 이십일 년 일월 일일이에요. 피투이랑 이제 엔에프티 거래로 이제 난리가 날 거다. 뭐 이번 달에 집행이 될 거고 많은 사람들이 파문을 일으켜서 뭐 입소문을 탄다. 뭐 약간 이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엑시 인피니트 이것도 기억 못 하시는 분들 없으실 거예요. 자, 이게 엑시 인피니트죠. 자, 이거 좀 같이 보면, 자, 이 해에 이렇게 상장되고 이렇게 상승한 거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기본 몇천 프로 오른 거를 이 사람은 지금 미리 예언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 사이트를 먼저 알게 해준 또 시발점이죠. 이거 보시면, 자, 시바이누거든요. 자, 우리 잘 알죠, 시바이누. 자, 이게 이십일 년도 시월 이일에 쓴 글이에요, 이 사람이. 이것도 보시면요. 최상의 프로젝트가 될 것이다. 사기로 시작한 것이 혁신이 되어가는 이 과정을 보여줄 거다. 하지만 미래는 알 수 없다. 자, 이거는 십오 일 이내에 우리의 비트코인 이상이 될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보도록 할게요.
우리 시바이누 모르시는 분들 없죠? 제가 항상 시바이누에 대해서 얘기를 그렇게 하니까요. 자, 이십일 년 시월 일일이에요, 이게. 자, 이 사람은 지금 이 일에 쓴 글이고요. 자, 이때가 우리나라에서 코인판에서 열풍을 불기 바로 전이에요. 이때잖아요. 자, 이때 전인데 이 사람은 지금 사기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시바이누가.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요, 이 밈코인이라는 것 자체가 그냥 재밌어서 그냥 아무나 시작하게 되는 게 이제 밈코인이니까 어떻게 보면 뭐 스캠코인, 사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스캠코인 중에 하나죠. 근데 이게 점점 자리를 잡아가는 코인 중에 하나가 시바이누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아시겠지만 상승한 거 보세요. 비트코인이랑 견줄 정도로 부자가 정말 많이 탄생한 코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시바이누로 지금 대한민국 십일 위 부자까지 탄생했다는 말도 있는데 그 코인을 지금 이 사람은 예언을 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봉크 코인에 대한 내용도 있거든요. 자, 이거를 바로 해석을 해볼게요. 이게 지금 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이제 새해에 또 쓴 글인데 새해 이제 Happy New Year. 이번에는 봉크코인, 이 코인을 드랍하기 시작하면서 대란이 일어난다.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시작임을, 이런 식으로 좀 뭔가를 암시를 하고 있는데, 근데 이십삼 년 일월 일일에는 이미 사람들은 봉크코인이란 내용을 몰라요. 자, 모르는데 일단은 이 사람은 봉크코인을 언급을 해주고 있죠. 자, 한번 보면 그 해, 그러니까 이십삼 년 이때 히트 쳤던 게 봉크코인이에요. 자, 여기까지 다 보시면 이십삼 년, 그러니까 작년에 이 사람이 글 쓴 그 해에 봉크코인은 칠천삼백 퍼센트가 올랐고요. 이 사람은 미리 그거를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까지는 그냥 이렇게 흥미롭다 하면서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봤었던 글을 좀 보여드리면 이 글이었었거든요. 이거 좀 미친 사람 같이 글을 썼더라고요. 솔라나에 대한 것인데 이제 솔라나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렇게 글을 썼어요. 자, 그래서 제가 뭐 당시에는 좀 미친 것 같다, <laughs> 그냥 이러고 재밌다, 흥미롭다 이런 식으로만 하고 넘겼었는데, 제가 이거를 생각이 갑자기 했었던 이유가 뭐냐면, 이번에 시바이누랑 솔라나 이런 밈코인들을 좀 얘기를 하려고 제가 업비트를 그때 한번 봤었어요. 여러분들도 이걸 좀 보시면 되는데, 자, 이거를 육 개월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보시면 지금 솔라나 보이시나요? 솔라나가 사백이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사백 퍼센트 넘게 오른 거 보이시죠? 자, 이거를 보자마자 너무 소름이 돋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저는 작년에 보고 나서 잊고 다시 들어갔는데 육 개월 안에 이 사백 퍼센트가 오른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다가 최근에 이제 또 글이 하나 더 올라왔더라고요. 이 글을 마지막으로 쓴 글인데, 자, 이 글을 보시면 최근에 쓴 글이라서 이제 이십사 년 이월 오일, 그러니까 이월 오일이면 지금 얼마 안 됐잖아요. 자, 이거를 또 번역을 해보면요.
이 코인의 혁신이 다시 시작될 것이다. 자, 이게 마지막이고 끝이다. 두 달 기다려. 이런 문구예요. 그래서 제가 이 코인을 너무 궁금해서 이렇게 찾아봤어요. 바로 이 코인이거든요. 자, 근데 이게 차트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십 원도 안 되는 코인이에요. 그런데 이거 차트 보시면 이 아무 의미 없는 잡코인이 거래량이 점점 늘면서 차트를 그려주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정말 이 코인이 뭐 유입량이나 차트, 장상황 이런 걸 다 따졌을 때 정말 이 코인은 혁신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금 이 사이트에서 언급된 코인들이 지금 적어도 몇천 프로, 몇만 배 이상은 올라간 코인들이잖아요. 자, 이런 거를 지금 여기서 좀 예언을 해가지고 몇 달 전에 좀 올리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그냥 몇만 배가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면 속는 셈 치고 여러분들이 만 원만 넣으시잖아요. 그러면 이게 일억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사실 여러분들한테 이 사이트를 그냥 자체를 알려드리기는 조금 그렇고요. 이 정보를 여러분이 여기 보이시는 문자 공일공 이이육육 공팔사오 여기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자, 일억이라고 남겨주세요. 자, 이렇게 일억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만 제가 좀 알려드릴 거예요. 자, 대신에 이거는 제가 이제 뭐 알고 있던 코인이라던가 이런 게 아니라 추측성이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거는 음모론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많이 말고 그냥 속는 셈 치고 재밌다라고 생각을 하고 만 원만 딱 저랑 넣어놓고 기다려봐요. 두 달 정도. 근데 사실 만 원이면 그냥 날린다 생각하고 밥 사 먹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만약에 두 달 정도 뒤에 다른 이 코인처럼 이게 만 배만 되어 있어도 일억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개꿀이죠. <laughs> 네, 일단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 사이트를 좀 자랑을 하고 싶고 제대로 좀 다뤄보고 싶어서 이렇게 내용을 들고 왔는데, 사실 저는 조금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대신에 이제 또 다음에도 이렇게 재밌는 영상이나 있으면 또 이렇게 찾아뵐 거고요. 만약에 이 사이트에 또 이런 내용이 올라오면 제가 영상에서 바로 알려드릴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좀 신기한 영상으로 이렇게 들고 왔는데, 저희 이제 앞으로 돈 많이 벌 수 있는 것만 해서 제가 들고 올 거고, 자, 좋아요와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할게요.